K 콘텐츠와 넷플릭스. 하나의 나라가 세계의 이목을 끄는 데는 보통 긴 시간이 걸린다. 하지만 한국은 예외였다. K 콘텐츠라는 이름으로 불리는 이 작은 나라의 이야기들이 이제는 전 세계 사람들의 밤을 지배한다. 그 중심에 넷플릭스가 있다. 이번 2분기 넷플릭스는 무려 110억 달러를 넘는 매출과 34.1%의 영업이익률이라는 놀라운 실적을 기록했다. 그 수치 뒤에 숨어 있는 것은 바로 한국의 이야기였다. 오징어 게임 시즌 3는 1억 2200만 명이 시청했다. K-팝 데몬 헌터스는 8천만 뷰를 기록하며 애니메이션 장르에서도 K 콘텐츠의 존재감을 새겼고 음악과 결합된 OST는 전 세계 음악 플랫폼을 점령했다. 대체 무엇이 사람들의 마음을 이토록 끌어당기는 것일까? 그 답은 단순하지만 깊다. 한국 콘텐츠는 우리의 이야기로 시작해 모두의 이야기로 확장된다. 오징어 게임은 한국 사회의 현실에서 출발했지만 그 밑바닥에 깔린 생존의 절박함과 인간의 욕망은 전 인류가 공감할 수 있는 보편성을 지녔다. 더 글로리의 학교 폭력과 복수는 특정 국가의 문제가 아닌 전 세계 청춘들의 그림자이자 울부짖음이었다. K 콘텐츠는 더 이상 지역 문화가 아니다. 그것은 지금 전 세계인의 밤을 울리고 웃기며 이 시대의 중심 서사로 자리 잡고 있다. 작은 나라의 이야기들이 거대한 플랫폼을 움직이고 그 플랫폼이 다시 우리 문화를 더 멀리, 더 깊이 전하고 있다.